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노랫말로 파헤치는 영어 조이입니다. 아, 너무 멋있어서 이름 자체가 전설인 남자 존 레전드. 네, 물론 그 본명은 아니고요, 그렇죠? 오늘 노래는요, 저희 그 노파영 노래를 파헤치는 영어의 유일한 19금 노래입니다. 그래서 가사를 다 이렇게 읽으시면 어우 야해요. 네, 그렇긴 한데 뭐 우리는 그 부분을 할 건 아니고 우선 이 노래 제목이요. 제가 부른 부분은 부제예요. We just don't care. 이거는 부제고 정식 제목은 딱딱딱 세 글자입니다. PDA라고 돼 있어요. 존 레전드의 PDA죠. 뜨거운 애정 행각을 벌이는, 예, 남녀가 19금 노래를 그랬죠. 그런 건데 장소 진짜 가리지 않고 막 이렇게 막 쪽쪽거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 PDA가 무슨 뜻이냐? 영어로 이렇습니다. Public Display of Affection. 우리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 전철이나 이런 데서 찰싹 붙어 있고 그러면 어르신들이 에잉 하실 때 있잖아요. 그 애정행각, 공공장소 애정행각 뭐 이런 거 이제 약자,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또 영어에서도 그걸 부르는 말이 있는 거죠. Public Display of Affection, PDA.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말로 번역하기 너무 웃긴 노래입니다. 제목 자체를. 공공장소 애정행각, 이게 노래인 거죠. 내용은 그렇고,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그 내용, 단어 뭐냐? 제가 부른 대목이 있어요. We just don't care. 아, 우리는 뭐 몰라. 그냥 신경 안 써. 그렇습니다. Care. Care. 이 동사를 좀 잘 이해하시면 참 자주 쓰시게 될 거예요. 노래에서는 이제 we just don't care 뒤에 아무것도 안 붙었죠. 그럴 때는 이제 단순하게 신경 쓰다 라는 뜻이에요. 아, 신경 쓰다 라는 뜻인데 we just don't care, 뭐 우리는 뭐 그냥 신경 안 써, 그다지 신경 안 써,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노래 들으시면 계속 그 내용이 반복이 됩니다. We just don't care라는 그 후렴구 계속 반복이 돼요. 자, 본격적으로 동사 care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죠. 자, 먼저 이런 상황. 야, 그 부장이 회식하자 그러는데 너 빠질 거야? 진짜 집에 갈 거야? 아, 갈 거야. 나 신경 안 써. 됐어. 뭐 부장이 뭐라고 말하든지 난 신경 안 써. 몰라. 난 신경 안 써. 그때 어떻게 해요? I don't care 하면 되겠죠. I don't care. 상관없어. 뭐 알게 뭐야 이런 느낌이에요. I don't care. 이때 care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 I don't care. 그래서 신경 쓰다, 뭐 상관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흔합니다. 조금 더 뭐랄까 약간 강력하게 뭐 알게 뭐야 이러면 또 다른 버전이 있긴 해요. 역시 care를 써서 누가 신경이나 쓴대? 라는 뜻으로 Who cares?
Who cares? 라는 표현도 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단독으로 쓰인 건데 care 뒤에다가 이제 뭐가 붙는 경우 몇 개 붙거든요. 첫 번째, for. for가 붙으면 무슨 뜻이다? 그냥 이제 신경 쓰다에서 조금 더 의미가 강해집니다. 마음을 쓰다, 또 걱정하다, 염려하다, 배려하다 이런 의미, 조금 뭐랄까 의미의 확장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죠. 저 어머니는요 항상 저를 잘 돌봐주십니다. 우리 엄마는요 항상 나를 돌봐줘요. My mom always cares for me. Care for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뭐라고요? My mom always cares for me. 이렇게 되는 거죠. 3인칭 조심하시고 cares가 됐죠. 동사 이렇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보살피는, 보살피다 이런 뜻이 있죠. 또 자, 이때 그 뭐 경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경우에 for 대신에 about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나 걱정하지 말라니까. Don't care about me. 날 신경 쓰실 거 없어. Don't care about me. Don't care about me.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care가 다른 뜻이 있어요. Care에는 좋아하다, 원하다. 그러니까 신경을 쓴다라는 게 좋게 신경을 쓸 수 있잖아요. 아, 나 저거 하고 싶은데 아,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다, 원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어떻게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이러면 Do you want some coffee? 이래도 돼요. Do you want를 써도 되지만 조금 더 이렇게 뭐 예의 바르게 또 센스 있게 다른 식의 표현을 한다면 Would you? Do you 해도 되고 Would you care for coffee? Would you care for coffee? Coffee? 네. 컵을 집어넣으면 뭐 세는 단위를 넣어서 Would you care for a cup of coffee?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좀 길다 그러시면 빼시고 Would you care for coffee? 그게 한잔 하실래요? 드실래요? 라는 뜻이 돼요. 네. 잘 모르셨죠? 이런 쓰임은. 네. 흔하진 않지만 또 원어민들은 굉장히 즐겼습니다. 야구 좋아하시나요? 그렇죠. Do you like 하시겠죠. Do you like? 당연히 됩니다. 그러나 또 굉장히 많은 경우에 야구 좋아하세요? Do you care for? Care for를 쓴다는 거죠. Do you care for baseball? 그러면 야구를 염려하시나요? 야구를 돌보시나요? 이게 아니라 Do you care for baseball? 야구 좋아하세요? 관심 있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마지막으로 우리 care 하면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숙어. 예. Take care of. 많이 아시죠? 이때 care는 동사는 아니에요. 그렇죠? Take가 동사인 거고 care는 명사죠. 예. 자, 그리고 여기에 좀 보너스로 care 앞을 꾸밀 수가 있어요. 수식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독감에 걸렸다는 동료에게 몸조리 좀 잘 좀 해. 몸조리. 그냥 몸조리 잘해. 툭 던지는 게 아니라 몸조리 좀 잘 좀 해라. 뭔가 잘 좀 해라를 강조를 할 때는 좋은 care를 취해라, take 하라는 뜻으로 take care of yourself가 아니라 take a good care of yourself. Take a good care of yourself. Care를 good으로 꾸민 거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ye bye, see you later 이런 인사말 말고 잘 있어, 약간 잘 있어, 약간 염려가 들어가는 그 뉘앙스로 take care 진짜 많이 쓰죠, 이거. Take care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냥 bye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정감이 있을 수도 있죠. 이런 인사말로도 take care, care를 사용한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care 동사 자체가, 이 단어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뭐 저거 알아. 저희 이제 강의 보시면서 알아, 아는 얘기야. 이렇게 안 내고 가만히 계시거나 그렇게 지나가게 두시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파헤쳐보고 찝어보고 열심히 따라해 주시면서 익히셔야겠죠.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우리는 뭐 신경 안 씁니다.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We just don't care. 저희 엄마는 항상 저를 돌봐주십니다. My mom always cares for me. Cares for me. My mom always cares for me. Okay? 뭐 커피 한잔 하실래요? 커피 한잔 하실래요? Would you care for a cup of coffee? Would you care for a cup of coffee? Would you care for coffee? 그렇습니다. 아이, 몸조리 좀 잘 좀 하라규. Take a good care of yourself. Take a good care of yourself. 아, 오케이. 이런 좋은 표현들 있었네요. 자, 오늘도 즐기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잘 있으세요. Take care.